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다음 영상을 위해서 작업을 하던 중에 지난번 올린 영상 중에 하나가 여러가지 아주 이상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저희 채널이 애초에 찍힌 채널이긴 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어떤 영상이 몹시도 궁금증을 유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으므로 테스트를 위해서 몇 가지 부분을 수정한 후 재업합니다. 이는 현재 작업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향후 영상 제작 시 참고하기 위한 부분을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온데, 세계를 움직이는 큰형님이 자장과 보드카를 상대로 힘자랑하는 이 시국에 단지 과거의 여러 사건들이 오늘에 이르는 그 영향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조그만 구석 채널이 만든 그런 영상조차 과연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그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것이 이번 영상을 재업하는 주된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미 보신 분은 또 보실 필요는 없으며 안 보신 분이라면 언제 없어질지도 모르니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 만든 비상시 대피 채널인 골골한 세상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일 어느 날 갑자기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그 채널에서 이곳에서 하던 이야기를 이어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은 이것이 갑자기 일어난 돌발적인 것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는 이해해야 할지 모릅니다. 과거 러시아에서는 오늘날 큰 문제가 될 그런 이유가 되는 어떤 비밀스러운 일들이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러시아의 막대한 에너지에 관련한 결정적인 사건으로서 2003년에 일어났습니다. 과거 워싱턴이 이라크를 장악한 것과 마찬가지로 불곰푸프 대통령은 러시아의 억만장자 엘리트였던 미하일 호도르코프스키를 탈세 혐의로 체포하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그 후 푸프는 미하일의 거대한 유코스 석유그룹의 지분을 동결하여 국가 통제하에 두었습니다. 이러한 불곰푸프의 극단적인 행동을 촉발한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미하일은 바로 다름 아닌 야고 로차 밑에서 일하고 있었고, 그는 로차의 충실하고 커다란 전선 그 자체였던 것이었습니다. 2000년 3월 미하일은 푸프가 소집한 회의에 다른 모든 엘리트들과 함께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올리가르히는 푸프에게 자신이 러시아 정치에 개입하지 않겠다는 것과 자신이 훔친 돈, 즉 다시 말해 사실상 옐친 치하에서 당시 조작된 입찰로 벌어들였던 국가에서 훔친 돈의 일부를 본국으로 송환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자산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약속을 받았습니다.
당시 이러한 입장에 처한 엘리트였던 그들은 모두 로차가 러시아에 깔아놓은 전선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로차의 유대인 엘리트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그들의 요청이 받아들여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푸프는 그들에게 했던 약속을 어기게 되었고 그것은 미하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의 예로서 미하일은 2004년 푸프 대통령에 대항하기 위한 그러한 계획의 첫 번째 단계로서 러시아의 의회를 매수하고 장악하느라 바빴습니다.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라 그러는 와중에도 그는 프로펠라 석유회사인 엑슨과 셰브론 두 곳에 러시아의 산업석유 및 가스회사 유코스 지분의 무려 40%를 매각하기 위해서 은밀히 협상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금액은 당시 무려 35조 가량의 돈인 것입니다. 따라서 당시 액면 금액을 현재 가치로 환산을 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그처럼 엄청난 금액의 거래가 만일 당시에 성사가 되었다면 그것은 당시 러시아의 경제적, 즉 재정적인 독립은 완전히 끝나게 될 수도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게다가 이 40%라는 엄청난 가치의 지분은 워싱턴, 미국 거대 석유기업 프로펠라 가문에게 미래의 러시아 석유 그리고 가스 거래는 물론 에너지 파이프라인에 대한 사실상의 모든 권력을 부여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처럼 엄청난 이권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당연히 그들을 체포해야만 했고, 당시 유코스는 또 다른 러시아의 세 번째로 큰 대규모 석유회사였던 시브네프트를 인수하기 위한 조치를 막 시작했던 때였습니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무려 200억 배럴가량의 석유 및 가스를 보유한 유코스 시브네프트의 결합기업은 러시아 국유가 아닌, 즉 개인 소유 에너지 기업으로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석유 및 가스 매장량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엑슨의 유코스 시브네프트에 대한 인수 계획은 말 그대로 에너지 쿠데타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데이비드 프로펠라와 야곱 로차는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고 백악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게다가 미하일도 당연히 그것을 알면서도 그렇게 하려고 했었지만 무엇보다 블라디미르 푸프는 이를 알고 단호하게 막아냈습니다. 그래서 푸프는 2003년 10월 미하일을 체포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배후에 진정한 권력이 등장한 것은 그러한 엘리트들과 독수리 자본가들을 숙청하는 동안에 일어났습니다.
미하일은 자신이 체포될 가능성이 높아지자 그 전에 그는 유스코의 모든 주식을 야곱 로차의 소유권으로 이전하려고 결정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2003년 11월에 양도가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야곱 로차는 당시 돈으로만 무려 250억 달러 가치로 추산이 되는 유코스 지분의 40에서 45%를 통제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일은 순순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난 이후 푸프는 유코스 주식을 압류했고 그것을 국영 석유회사에 매각을 했으며 그렇게 유코스를 청산하여 국유화를 시켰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푸프는 한때 러시아 최고의 부자였던 야곱 로차가 훔친 물건을 다시 러시아에게 돌려주었고 미하일 호도르코브스키의 재산은 계획과는 달리 더욱더 악화되었습니다. 그리고 2003년 미하일은 탈세와 사기 혐의로 푸프 대통령에 의해서 형사 기소가 되어 10년 동안 감옥에서 복역을 한 이후 추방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1995년과 96년에 국유 자산에 대한 조작된 경매 판매가 발생이 됐고 그때 대부분의 회사는 실제 해당 가치의 5%에 불과한 가격에 매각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유코스는 그것을 다시 4억 달러 미만의 가격으로 재구매를 했는데 그 가격은 말도 안 되는 것이었고 당시의 실제 가치는 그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그래서 푸프는 그처럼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가문에 대해서 전쟁을 선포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푸프와 두 가문의 싸움이 벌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푸프는 이 두 거대한 권력 네트워크에 의한 그에게 행해졌던 많은 어떠한 시도들로부터 계속 살아남았습니다. 그렇게 하여 2003년 푸프가 미하일을 체포한 이후에 크렘린궁은 다시 한번 러시아의 손에 국가의 경제를 통제할 수 있는 엔진을 넘겨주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푸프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안건 중 하나가 된 것은 IMF에 대한 모든 빚과 소련시대에 유보된 대출을 모두 갚고 거대 금융세력 로차의 간섭에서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것들로 인해 푸프는 러시아의 운명에 대한 외부의 영향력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누가 좋은 놈, 나쁜 놈인가를 쉽게 판단하려 할지도 모르겠지만 돈이면 나라도 이웃나라에 팔아먹고 있는 우리의 위대한 권력자들과는 달리 러시아에도 내부가 많이 썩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대한 넓은 땅과 자급자족할 수 있는 에너지와 식량 그 자체만으로 엄청난 입장의 차이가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만 하며, 이것은 그리 간단히 선악을 가리거나 누가 좋고 나쁨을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개인을 넘어 국익에 부합하는 것이 과연 이러한 복잡한 상황에 놓인다면 무엇이 우선인가는 이야기가 차츰 진행됨에 따라 현재 판단이 차후에는 크게 달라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어쨌건 이러한 러시아에서의 사건은 곧 시아가 유라시아의 은밀한 불안정화에 자금을 지원하게 되었고, 그것은 다시 러시아 주변 정부에 대한 일종의 혁명으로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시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로 중앙정보국을 제가 임의로 호칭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푸프는 러시아를 포위하고 약화시키려는 워싱턴의 점점 더 분명하고 압박 정책에 직면하게 되었고, 지속 가능한 형태의 균형으로 다시 회복을 하기 위해서 일련의 방어적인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이후 미국의 일부 전략적인 실수로 인해서 러시아의 작업이 좀 더 쉬워졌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자 이제 푸프의 러시아는 나토와 러시아 양측 간에 서로 이해관계가 높아지게 되었고, 그러면서 푸프의 러시아는 단순한 방어를 넘어 자신의 에너지를 지렛대로 삼아 보다 실행 가능한 지정학적 위치를 확보하는 것을 그 목표로 하는 새롭고 역동적인 공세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과거 2003년까지 이라크가 미국과 영국군에 의해서 점령이 된 이후에 미국의 가장 시급한 우선순위는 바로 러시아의 석유, 가스, 그리고 관련 파이프라인에 대한 통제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작은 조지아 공화국의 문제와 함께 우크라이나에도 유사한 무언가가 필수적이라고 간주되었습니다. 만약 두 국가 모두 친미 정권이 수립이 된다면 미국이 항상 견제하고 있는 러시아 자체의 군사안보가 치명적으로 위협받을 뿐만 아니라 EU로의 석유 및 가스 수출을 통제하는 러시아의 능력도 심각하게 방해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004년 1월 장미혁명으로 조지아 대통령 후보 미하일 사카슈빌리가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는 1992년 우크라이나 키이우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 미 국무부 장학생으로 선발이 되어 컬럼비아 대학교와 조지 워싱턴 대학교에서 법학 석박사 학위를 취득한 이후 미국 뉴욕의 로펌에서 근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워싱턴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었고 강한 친미, 친유럽주의 성향이었던 그는 조지아가 러시아의 영향에서 벗어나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유럽연합에 가입하길 희망했습니다. 어쨌건 그러한 그는 조지아 수도에 확고한 인력을 배치하고 영국 최대의 기업이자 세계 2위의 석유회사였던 BP와 앵글로 아메리칸 석유 컨소시엄은 약 36억 달러의 비용으로 바쿠에서 조지아 수도를 거쳐 터키 남부의 제이안까지 약 1800km의 파이프라인을 신속하게 완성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파이프라인의 건설로 인해서 러시아의 석유 그리고 에너지 독립이 약화되는 주요 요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2004년 11월 시아는 우크라이나에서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벌어진 쿠데타는 오렌지 혁명으로 불렸습니다. 사실 우크라이나는 조지아보다도 러시아에게는 전략적으로 더욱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이것에는 여러가지 미스터리한 이유도 포함되어 있는데 그중 일반적인 이유 중 하나가 이번에 말씀드린 이야기이고 그것은 바로 우크라이나가 EU로 연결하는 여러 석유 및 가스 파이프라인에 대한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파이프라인을 끊게 된다면 러시아가 그러한 손실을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만일 온다면 그것은 러시아에게 매우 심각한 경제적인 타격을 입힐 수도 있는 요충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가 이미 나토에 가입한 상태에서 우크라이나와 조지아마저 나토 회원 자격이 생긴다면 그것은 러시아를 적대적인 EU 국가로 거의 완전히 포위하여 러시아 자체 생존에 실존적인 위협을 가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부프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의 선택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반면에 워싱턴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들에게 위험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었고 따라서 자신들의 의제를 추진하기 위해서 기분 내키는 대로 할 수는 없었고 핵을 가진 거대한 땅의 러시아를 상대로 공개적인 전쟁이 아닌 그 외 모든 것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2005년 그때까지 보자면 세계적인 두 가문의 주요 석유회사인 BP, 쉘은 로차가, 엑슨과 쉐브론은 프로펠러가 그렇게 카스피해 석유의 대부분을 장악했고 그렇게 이들 두 가문의 4대 석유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를 통제했으며 이것은 바로 글로벌 전략의 초석이었습니다.
프로펠러 가족에 대한 논의와 함께 워싱턴 정책 집단에서는 전 세계 석유 및 가스 흐름을 통제하기 위해서 미국이 군사력을 훨씬 더 공격적으로 투사를 하여 완전한 군사적인 우위를 확보해야 된다는 것이 점차 분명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풀 스펙트럼의 목표였고 그러한 지배력이 목표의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풀 스펙트럼 지배 전략가들은 크게는 은하계부터 작게는 신체 정신에 이르기까지 외부 및 내부 공간을 모두 포함하여 거의 우주 전체에 대한 제어를 구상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셨을 세계 경제가 봉쇄되고 여러가지 세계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하는 병들고 사악하고 교활한 세계 파워 게임에 대한 이야기들 중 극히 일부인 소설 같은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미 부자인데 어째서 이런 일들을 굳이 해야 하는 걸까요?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닌데 과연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인 걸까요? 바로 그들 후손을 위해서 그리고 천년의 계획을 위해서일까요? 그러나 그들이 이처럼 천년대계를 준비하는 것과는 달리 하이에나 같은 오직 돈에 눈이 먼 어리석은 자들은 그저 지역, 학연, 각족 연대, 연맹, 조합에 이끌려 니 편 내 편 가르면서 자신의 자식이나 후손의 미래를 갉아먹는 줄 아는지 모르는지 당장의 눈앞의 이권 싸움을 위해서 범죄자가 던져주는 돈의 찌꺼기를 먹기 위해 그들을 지지하고 권력자로 만들어주어 그들이 나라를 팔아먹고 있는지 아닌지 그리고 어떤 해악을 끼치는지 아무런 관심도 없는 가운데 세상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전 이야기를 해드릴 뿐 생각은 오로지 여러분의 몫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존재한다는 데카르트의 말처럼 이는 미래에 계속해서 존재를 하려면 반드시 생각해야 한다는 걸지도 모릅니다. 이 다음에 연결되는 이야기는 채널 상태나 영상 조회 상태를 봐서 내키면 언젠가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조회수는 고사하고 채널에 매우 심각한 영향을 받을지도 모르지만 어쨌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